어우. 이야, 아키라 유키.
아키라,
와. 야, 무슨 포트나이트 같아, 그래픽이.
하이찬,
<laughs>
라울찬, 울, 하필,
울프 하크필. 오, 예.
제피 맥와일.
제피 맥와일드.
헉, 얘 닌자야, 미쳤다.
닌자도 있네?
와, 씨.
카게마루.
하게마루.
니나 윌리엄스다. 아니네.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거 맞아?
얘도 있는데?
제키 브라이언.
스티브인데, 스티브? 이 할아버지도 있는데?
어? 왕! 왕, 야, 이름만 다르다고?
<laughs> 왕진레인데?
우리가 속을 줄 알아? 라이언.
레이 아니야, 레이? 레이 올롱?
아이, 얘 뭐야.
오, 아오이 유메노 코지.
얘가 제일 예뻐. 아니, 다 비슷하게 생겼어.
깜짝이 레이 페이.
아까 비슷한 애 있지 않았나?
그니까. 캐릭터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다 설명해줘?
야, 앙헬인데? 앙헬 알아?
알지. 딴 게임이잖아. <laughs> 다른 격투 게임이잖아.
근데 버추얼 파이터가 약간 격투 게임의 시초 아니야?
그긴 하지.
또 나와? 한국 사람은 없냐?
한국 사람 없냐? 오, 야, 바뀌었다.
킹이다, 킹.
킹. 엘블레.
이거 봐.
기계팔이야, 지금? 아니구나.
오, 샤올린. 뭐지, 걔?
샤오롱.
샤오유, 샤오유.
샤오유. 어? 간류.
<laughs> 다 있다. 철권 캐릭터.
야,
내가 찾던 철권 캐릭터 여기 다 있네요.
여기 다 있어요. <laughs>
<laughs> 여자야, 남자야, 이거. 개웃기네.
캐릭터 개많네?
오, 라텍스. Ultimate Showdown.
쇼다운.
Virtua Fighter 5. 이랬는데 <laughs> 캐릭터가 다 없을 수도 있다. DLC일 수도 있다. 그걸 감안해야 된다.
야, 그래. 뭐하지?
Any butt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h, yes. Offline versus. 라운드 수 시간 60초.
60초.
오케이.
오케이.
결정. 다운하는 순간 PKG를 입력하면 낙법을 사용합니다.
PKG가 뭔데? P, 아, 근데 뭐.
오, 캐릭터 다 있네.
야. 짱인데?
나 랜덤.
랜덤?
나 라이온 라이프.
야, 예쁘네. 아, 아니야.
X가 선택이야. 랜덤. 나 당랑권. 넌 뒤졌다.
핫기 유술? 너 뒤졌다. 내 반격기에
G? G가 뭐지?
범벅이 되어 죽어라.
그래픽이 좀.
성 없어?
야!
오, 니혼고를 하네? 야, 네모가 공격이 아니야. 방어는 뭐임?
어, 뭐야? 어? 링 아웃.
뭐임? <laughs> 공격기 뭔데?
어, 그거 진짜?
<laughs> 잠깐만.
저거 모르겠어? 아, 씨. 맡기는 거야?
아, 잠깐만. 아, 개못해.
아니, 이걸로 되는 거야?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이제 알았어. 안 되잖아.
잡기도 있어?
진짜 사람이 이상하네.
잡기? 아, 나 계속 네모 누르네.
아, 허접이네.
아, 이거 쓰레기 게임인데? 야, 너무 재미없다.
너 진짜 격투게임 개 못한다. 안 되겠다. 보여드림.
어, 뭐임?
어? 합기 요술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아, 이건 피가 없구나.
뭐?
실제로 피가 없는 그게 버튼이 있네.
와우! 네모?
네모.
네모 방어인 멍청아.
아, 네모 방어임? 방어가 따로 있어? <laughs> 뒤로가 방어가 아니었구나.
<laughs> 그니까, 방어가 아니야.
당황스럽네.
이거 막기 방어, 잡기 방어 안 되네? 잡기로?
아니?
어? 너 잡기 이걸로 하는 거 아니야?
아!
어! 와!
이거 허접이라는 게임을 못하겠는걸.
미친놈아! <laughs> 발로 뛰셨다고? <laughs>
<laughs> 제 발로 들어가죠?
야, 미친 게임이다, 이거. 나도 예쁜 해야겠다.
아,
못생긴 해서 그래. 남자해서 그래.
아, 남게 왜 하냐고.
뒤졌다리.
바로 예쁜 애 바로 고르죠?
어, 이거 너무 안 이쁘다. 어?
어?
나 얘. 나 니나 윌리엄스.
<laughs> 아니라고.
어, 마샬아츠?
오, 야, 마샬아츠?
후건? 후건 뭐야?
후권. 후.
마샬아츠 그냥 무술이라는 뜻 아님?
그거 없어.
어, 영어도 쓰네? 쟤는 중국어 쓰나?
레디?
어, <laughs> 중국어인 차별?
어? 기회조차 주지 않았어.
오케이, 마샬 아츠다, 이것이.
아, 링아웃 있는 맵이어야 되는데? 어우, 쉣.
아니, 버튼 배치가 어떻게 돼 있는 거야? 기상, 기상. 지렸죠?
어우, 쉣. 아, 자꾸 다른 게임 직원이 나와가지고, 아.
아, 개 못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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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바꾸기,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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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와, 퍽. 여기로 링 아웃 있나 본데?
안 되겠구만, 이거. 버릇을 고쳐줘야겠어. 그죠? 아, 기절도 있어?
그러기? 그러기 만들었죠? 한 대만!
어, 야, 진심?
오케이!
1억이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런 타입?
모임? 모임? 잠깐만. 막 누르기가 그런 거. 어, 쉣. 어? 아, 나 한 판 진 거야.
안 되겠다.
나 한 판밖에 안 졌어.
버릇을 고쳐줘야겠어. 두 번 다시 게임을 못하게. 아직도 모르겠는가, 이 게임의 command를.
뒤졌죠? 뒤졌죠?
어, 야, 재영아.
오케이! <laughs> 개못하죠?
아, 안 되겠다. 아, 이제 진짜 안 봐줘야겠다.
야, 근데 이거 진짜, 게임 진짜 별로다. 철권에 비해서 너무 별론데? 나 할아버지.
너 닌자의 무서움을 알겠는가?
어, 닌자? 닌자는 이기기 힘든데? 어, 취권! 여분류 유술이래.
야, 너 지쳤다.
취권이지.
타게마루의 공포를 보여주지.
분신술이라도 쓰면 인정해드리고. 어? 얘 술 마실 수 있나봐. 잠깐만.
술을 마셔?
술 마시는 거 써보자. 어? 야, 할아버지 공격을 안 하는데? <laughs> 할아버지, 일어나세요.
후후,
뭐 좀 해보고 주무셔야죠. 모임?
후후.
<laughs> 이 할아버지 모임?
아, 안 되겠다.
어?
나 이제 알았어. 왜냐?
아, 술 먹었어, 나. 술 먹었어.
아, 술 하나 먹었네.
두 번 먹었어.
술, 할아버지, 할아버지, 음주 그만! 건강 챙기실 때 됐죠.
야, 잠깐만. 아니, 모임.
대충 해. 이제 그만 대충 할 때 됐지.
<laughs> 잠깐만.
할아버지 엉덩이를 때려? 오케이, 오케이. 넌 봐줄 때 됐지.
왜 니만 계속 때리냐고, 계열밖에.
아, 이제 안 봐줌.
아, 방어 쓰면 안 돼.
토리야!
어.
토리야!
나도 썼는디?
토리야! 아, 이거
<laughs> 아, 계열받네?
이거 게임을 못하게 생겼네.
아! 아! 뒤졌다.
아, 이게 흡연기로
야, 빨리 넘겨! 스타트 눌러서. 아, 누구 하지?
아, 휘접이랑 게임을 할 수 있겠는가?
이 개쎄 보이는 라오찬 해야겠다.
늦었다. 다시 유술의 공포를 보여주지.
아, 아, 열받아. 호양권?
안 되겠다. 응? 외모도 성능이라고.
아, 나 방어 어떡하냐.
이놈! 응? 이 녀석, 이 녀석. 어, 임마. 아, 클접이랑 게임을 안 한다.
야, 이게 말이 돼? 나 왜 한 대도 못 때려?
어우, 야, 어우, 야, 어우, 야, 어우, 야, 아픈걸? 오케이.
아, 밑에 어떻게 때리는 거야? 아, 오케이.
아, 그만 봐준다.
왜 밑에 공격을 안 해?
띠롱.
오케이!
아이, 참. 알았어, 알았어.
뭘 알아?
그만 봐주는 때가 됐다는 걸 알았어.
나도 했는데, 잡기? 왜 난 안 잡힘? 아, 씨. 아니, 체력 왜 이렇게 쿵쿵 깎여? 나 체력 낮게 설정된 거 아니야?
아유, 원래 남자는 그럼.
아, 나 또 헷갈렸다. 아, 씨.
어, 풀었는데?
어떻게 품? 어떻게 품? 와, 나는 방어 알려줬는데 안 알려주는 거 봐.
어, 막았는데?
<laughs> 진짜 치졸하다, 치졸해. 어떻게 푸냐고, 막기. 어?
맞으면서 배우세.
아니, 난 알려줬잖아, 방어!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
아! 아니, 근데 그냥 같은 버튼 누르면 되는 거 아니?
잡기 버튼?
어.
잡기 버튼 뭔데?
잡기 버튼 너 아니, 그게 잡기야?
나 이걸로 했어. 어.
너 왜 나한테 안 알려줬어?
니 잡기 먼저 썼잖아, 나보다.
아, 치사하네?
어떻게 쓰는 건데, 잡기?
잡기 그냥 쓰는 거지. 너 쓸 수 있잖아.
철권 쓰는 것처럼?
어.
안 되던데?
너 철권에서 잡기도 할 줄 모르는 거 아니야?
잡기 이거 대각선 버튼이잖아.
어, 맞아.
안 되던데?
되는데?
그래? 나 소림사.
아, 뒤졌다.
어, 이거 체급이.
야, 뒤졌다. 벌써 이겼다. 야, <laughs> 소림권? 벌써 박살났어.
아, 크리링 저거 찍었네? 아, 잡기 있구나. 소림권한테 안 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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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개 못하죠?
아, 아, 개오바.
아, 뚱땡이라 안 되죠?
아, 또 봐주니까 안 되겠네.
어, 뭐야, 왜 이렇게 개 길어. 뭔디? 안 되죠? 개 못하죠?
아,
아, 아,
아니, 짠손이 뭐야, <laughs> 아직도 모르겠네?
아, 개 못해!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개 못해!
이 친구 너무 느려.
아니, 개 못함. <laughs>
안 되겠구만.
아, 이거 진짜 재미없다, 이거. 오? 이게 좀 악마에 사로잡힌 것 같은?
파이찬으로 보여줘.
파이찬?
이 연천권은 뭐야? 유도냐?
유도? 어, 너 유도 못 이기는 거 알지?
유도를 어떻게 이겨? 유도는
유도한테 이기는 법 보고 왔어? 싸움 독학?
보여줄게.
이건 링아웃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미친 링아웃 <laughs> 너무 반디?
크점 아니야, 이거? <laughs> 왜 주변 두리번거리, 어, 링이 없어졌어.
어? 링.
하지만 링이 없어졌다고 내가 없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이거 어렵네. 이거 왜 이렇게 공격이 안 나가냐?
아, 시작이죠.
어? 나갔다.
뭔데? 너 해봤냐?
아, 이제 그만 봐도 되겠지.
와, 뭔데?
대흐점이죠?
야, 말도 안 된다, 이거 진짜. 그냥 3대3이야? 너 나랑 동률이야?
내가 봐줘서 그런 건데?
아니, 내가 봐준 건데? 나 토니 스타크. <laughs> 토니 스타크가 여기 있네?
너 레슬링의 공포를 보여주지.
<laughs> 토니 스타크 킥복싱.
킥복싱. 야, 닥터 스트레인지 닮았는데?
<laughs> 섞어놨는데?
야, 벌써 몸 가벼운 거 안 보이냐?
야, 왜 이렇게 체급 차이 쩌는데? 오케이, 개못타주.
얘는 뭐 하는 애인지 모르겠다. <laughs> 킥복싱 무서워.
와, 지렸다.
야. 안전 상대를 때려? 반칙 아니야?
일어나면서 생각 없어? 오, 일어나, 일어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 참.
루차 리브레의 공포를 보여주지.
쟤 왜 이렇게 촐랑거리냐고, 계열밖에. 와, 뭐냐?
아, 이제 안 봐주지.
어?
이 게임 짬이 있는데.
나 이제 막 누른다. 필살기 나간다.
안 그래도 되겠어? 내 루차 리브레를 막을 수 있겠어? 어? 오, 몸이 막 기절해버렸어.
아, 나 왜 연속 공격이 안 되는 거야?
허접이라.
나 이거 모르겠어, 키를.
아유, 그거는 허접이라 안 되는 거지.
몇 대 몇이야? 스타트 좀 눌러줄래?
임마.
오케이, 나 동료를 만든다.
안 되겠다.
아, 누구 하지? 얘는 뭐야? 나 얘 뒤졌다. 인종의 차이를 보여주마.
야, 예쁜 애가 짱이다.
오, 판크라티온?
내가 봤을 때
뒤졌죠?
캐릭터는 아무 의미가 없다. 그냥 몰라.
판크라티온 뭔지 알지?
뭔데?
그리스 고대 유술이거든?
야, 그리스 고대 요술 너무 아픈데?
너무 아파. 크리스 고대 요술. 뒤로 너 낙법을 찾으면 안 되겠니?
아, 앉은, 뭐야! 앉은 상태 차는 게 어딨어?
서접이랑은 게임. 어우, 야, 이 체급차를 극복해내죠?
아, 방어 아니지.
이것이 하피 유술? 자.
아, 개세죠? 아, 개세죠?
이것이 그리스?
<laughs>
아, 그리스 너무 무서운데? 아니, 피해도.
일어나, 아빠 일어나!
오, 뭐야, 뭐야.
오케이!
야, 씨. 안 되겠구만. 아, 자꾸 뒤로를 <laughs> 막기라고 생각해가지고. <laughs>
아, 뭐야. 발차기, 발 왜 이렇게 길어? 일본인 맞아?
일본이 아니지.
일본인의 리치 맞아, 저거?
막았는데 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뭔데?
오케이!
아, 씨.
지렸죠? 개 못하죠? 난 처음 해본 캐릭터인데 세 번이나 캐릭터 개발렸죠?
<laughs> 내가 봤을 땐 10번에도 똑같아. <laughs> 이 캐릭터들 봐도 봐도 모르겠어. 아, 개웃기네.
아, 4대4로 깔끔하게 마무리하자. 재미없다. 다 해봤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안 해본 캐릭터?
나 주인공 남았다.
아, 주인공 한 번도 선택 안 함. 너 주인공 해.
그래, 나 주인공 할래.
나 라이벌 같이 생긴 할게. <laughs>
얘 걔 아니냐?
누구?
데메크에 나오는?
에?
그 있잖아.
데메크에 저런 스타일.
바질인가?
아, 버질!
버질?
비슷한 느낌이긴 하지. 어, 나 무슨 무술인지 못 봤다.
씨발. 나도 못 봤어.
권투인 듯? 오, 가라데 아니겠냐, 걔는? 아, 깨비.
아, 개아파. 오, 야, 얘 뭐야?
왜? 왜? 못 쏴? 페이크였니?
얘 움직임이 장난이 아닌데?
왜 도발질이야, 이 자식.
Come on. Yeah!
필살기 없음, 이 게임은?
있지 않을까? 어?
드디어 아는 command가 나왔구만.
아, 이럴 수가.
Command 하나 알면 게임 달라진다고. <laughs>
아, 왜 공격을 안 해?
Oh, shit. 야, 3대 떡은 좀 심했지.
<laughs> 개 못하네.
한번 봐드릴게. 아, 너 지금 도발한 거야? 8라운드 더 갈라 그랬는데 안 되겠네.
어, 방어가. 오케이. 아우, 씨발.
이걸 <laughs> 3꽉을 간다고?
어, 아, 뭐야.
개어적이잖아.
짤짤이 쓰네. 개, 야비하게.
아, 이런 초보자랑 게임을
진짜 재미없게 게임한다.
아,
호쾌하게 싸워야지, 남자라면.
그만해야 되겠다.
진짜 개호접하게 하는데 재미없어서 내가 봐줬다.
아, 유점이랑 격투 게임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해.
아, 쓰레기 게임.